오늘은 여기 예문을 가지고 왔는데 figure caption에서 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오늘 하려고 하는 얘기는 같은 내용을 적더라도 가급적 어, 긍정적으로 적는 게 좋다는 거죠. 그 여기 읽어보면 그 simulated data obtained by changing the dihedral angle of the product molecule from zero degree to one hundred eighty degree. 그 뭔가 어, 그림이 있는데 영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바꿔가면서 뭔가 데이터를 simulate 했다는 거죠. 했더니 the, 그리고 the size of the molecule was fixed at seven point seven seven angstrom. 어떤 뭐 molecule이 있는데 사이즈는 fix 해놓고 뭔가 dihedral angle을 바, 바뀌었다 바꿨다는 거죠. 그러면서 데이터를 시뮬레이션 했는데 the change in the dihedral angle cannot significantly affect the simulated data. 그러니까 이거를 바꿔도 이 앵글을 바꿔도 뭔가 데이터가 뭐 이렇게 비슷하게 나온다 뭐 그런 얘기겠죠. Meaning that it is difficult to determine the dihedral angle of the. 그렇다는 얘기는 시뮬레이션 아무리 해봤자 다 똑같이 나오니까 어떤 건지 이 값이 될 수도 있고 이 값이 될 수도 있고 뭔지 결정하기 힘들다, difficult하다 이렇게 썼는데 눈에 탁 들어오는 게 cannot, difficult 이런 표현들이 눈에 들어오죠. 그래서 어, 이렇게 써도 어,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거를 강조하고 싶을 때 아주 어렵다, 할 수 없다라는 걸 뭔가 강조하고 싶을 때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 상황상 굳이 그렇게 그걸 강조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그럴 때는 굳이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다르게 표현하는 게 낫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바꾼 건데 여기 보면 일단은 이제 이 문장, 이 두 문장을 합쳤어요. 합쳐서 좀 간략하게 만들었고 그래서 simulated data obtained for various 여러 angle from zero to eighty. 그 다음에 size 어, 저기 사이즈가 어, 칠 점 칠이라고 했으니까 with the size fixed at seven point seven seven angstrom 이렇게 해서 두 문장을 합쳤고 간략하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한데 그래서 그냥 요거를 neutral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 simulated data do not show strong dependence on the dihedral angle. Dihedral angle에 뭔가 큰 dependence 보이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영 도에서 백팔십인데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뭐 보였으면 큰 dependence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 뭐 비슷하게 나왔다 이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indicating that they, they가 결국 data죠. Data가 not so sensitive to the dihedral angle of the molecule. 그러니까 이 angle에는 sensitive 하지 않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도 이제 not, 뭐 not sensitive, not so 뭐 이런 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에 있는 이 표현에 비해서 이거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그나마 밑에 있는 표현이 조금 더 긍정적이죠. 뭐 할 수 없다, 어렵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상황에 대해서 이 상황이 이렇고 그러니까 센시티브하지 않다. 그냥 neutral하게 아무런 감정이나 어떤 그 프로파간다가 없이 그냥 그대로 말을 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 다시 한번 요약하면 뭔가 할 수 없고 어렵고 이걸 강조하고 싶으면 이렇게 써도 돼요. 근데 그게 목적이 아니라면 이렇게 적는 게 낫다는 거죠. 결국 같은 말이죠, 이게. 이거나 이거나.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내용이라도 아 다르고 어 다르다 라는 것입니다.